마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에어컨을 좀 끄고 왔어요. <laughs> 자, 물 암살 같은 경우에는 음, 물린자나, 아, 불린자나 불 드나잡는데 똑같이 물 피에레트 같은 성능을 나타내고요. 어, 특히 어, 아까 물 피에레트 할 때 말씀을 안 드렸는데 요새 풍하프가 엄청 핫하죠. 풍하프 패시브 같은 거 보면은 죽음에 이르는 데미지 입었을 때 한 턴 무효로 하고 즉시 턴 회복이 있죠. 근데 이제 다단 히트다 보니까 그 패시브까지도 무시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물 암살 같은 경우에는 레이드 후열 딜러로 쓰시는 분들 봤어요. 이번에 침묵이 추가가 되면서 낙인 침묵을 걸기 때문에 어, 물쿵푸 딜을 더 극대화할 수 있도록 음, 어, 후열 쪽에다가 딜러로 쓰시는 분들 봤고요. 음, 그리고 용던, 용던에서 많이 쓰죠. 그리고 이게 불이계 쪽에서 쓰고 있고, 어, 사성 실레나에서도 엄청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상대가 이제 불 닌자를 픽했을 때 내가 카운터 픽으로 물 암살 픽할 수 있는, 음, 피브이이도 좋고 피브이피도 좋고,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신속 칼날을, 아, 신속 잡눈을 줬네요. 어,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물암살 잘 쓰진 않고 너가 이거 밴, 밴해라 뭐 이런 느낌으로 밴 픽으로 던질 때가 많은데, 어, 물암살 같은 경우는 상당히 좋은 몹이죠. 자체 반각이 있고, 어, 이 번에 디버프에다가 삼 번은 딜이 엄청나기 때문에 룬작을 괜찮게 해주시면 좋은 것 같아요. 어, 괜찮습니다. 그 다음이 이제 물 헤라운드인데, 제가 이제 옛날에 불린자 처음 용던에 투입시켰을 때, 어, 물개를 두 마리를 육성을 올려가지고 같이 간 적이 있어요. 이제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집단 사냥, 집단 사냥 그 스킬을 쓰면은 같이 간 친구의 그 스킬 쿨 타임도 하나 줄여줘요. 그래서 그게 진짜 좋아서, 음, 같이 데려갔는데, 물의 적 같은 경우는 이제 반각을 못 걸었을 때 좀 걸어주라고 데려갔었는데, 이 친구는 이제 피브이피 쪽에는 전혀 쓰질 않고요. 피브이이 정도? 피브이이의 용던 아니면은 딴 데는 쓰는 걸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거던에도 한번 데려가 봤었는데 거던도 좀 개인적으로 좀 별로인 것 같고, 음, 아무튼 그렇습니다. 제가 지금 두 마리 육성 올린 걸 상-, 상당히 후회하고 있어요. 재료가 너무 아까워서. 두 마리 다 룬을 뺀 상태고 지금은 아무데도 쓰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피브이피는 전혀 쓰지 않고 피브이이 쪽으로 좀 많이 특화되어 있는 친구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물의 적인데요. 물의 적은 너무 익히 범용이 너무 넓-, 넓어서 뭐 이 친구는 안 쓰는 데가 거의 없어요. 덱 압축력이 엄청나기 때문에 어, 이 친구는 따로 뭐 어디에 쓰고 어디에 쓰고 어디에 안 쓴다 뭐 이런 얘기를 드리기보다 어, 폭주작을 많이 쓰시고 아니면은 의지 보호작을 한 물의 적을 쓴다 뭐 이 정도? 거의 안 쓰는 데가 없죠? 네, 안 쓰는 데가 없기 때문에 어, 이 친구는 뭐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체력이 조금 낮은데 그건 이제 공퍼를 줘서 그래요. 육 번에 공퍼를 줬고 딜이 조금 나오는 친구라서 어, 용던에서도 좀 미세하게나마 너 좀 딜 넣어라 그런 의미로 이제 폭주 보호를 주고 마지막에 공퍼, 뭐 거의 쓰잘데기 없는 룬이죠. 어, 요렇게 줬습니다. 음. 자, 그 다음에 물마검입니다. 물마검. 제가 지금 사성 실레나전에서 엄청 많이 쓰고 있어요. 절망 반격을 줬고요. 어, 속채채일 거예요 아마. 이제 불하그나 아니면 물 가루다 같은 거랑 같이 쓰면은 상대방 개깍하면서 계속 기절을, 뭐 절망만 좀 잘 터지면 계속 기절을 걸 수 있는 친구고요. 음, 사실 안 키우고 각성도 안 하고 있었는데 이번 사성 실레나 열리면서 조금 키워봤어요. 근데 상당히 좋더라고요. 음, 반각도 있고 객각도 있고 거기다 절망 반격으로 빗마검 같은 시너지를 좀 낼 수 있다? 뭐 이 정도. 어, 헬기사로 쓰시는 분들 많은데 헬기사로도 상당히 좋고, 음, 지금 사성 실레나전에서 제가 빗마검이 없어서 빗마검 대체용으로 쓰는 것도 상당히 좋더라고요. 단 이제 면역러가 나오면 조금 힘들어지죠. 그게 이제 물마검과 빗마검의 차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음, 그 정도로 쓰고 있습니다. 다음 무라노. 무라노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공격적으로 룬을 줬고요. 아, 이제 제 기준에서 공격적인데 뭐 스탯은 엄청 낮죠. 음, 그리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키우는 이유가 정해져 있죠. 이 친구는 물 요정왕이나 아니면 불 피닉스 같은 자체 부활러를 갖고 있는 애들, 아니면은 풍아크나 뭐 빛사제 같은 그런 부활러들이 있는 덱에서 이 친구가 이렇게 팍팍 두 대 쳐가지고 죽으면 전투 중 부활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이제 브렐레 상위호환이라는 얘기를 많이 했는데, 이번에 브렐레가 빗맞음이 발생하지 않는 패치가 되면서 음, 어떤 평가를 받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무라노가. 근데 어, 이 친구가 그 적을 죽이면 영혼수호라는 버프가 걸리기 때문에 자체적인 그런 탱커? 탱킹? 탱킹도 좀 되고, 어, 그리고 무엇보다 음, 시작이 안 됐는데 딜 계수가 상당히 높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지금 룬작이 이렇게 비루해도 어, 제 수준의 그 티어분들 만나면 어, 가끔 잘 쓰고 있어요. 특히 불린자 잡을 때 이 친구 상당히 삼, 이 번 스킬이 삼 타라서 상당히 좋고요. 어, 점령 길드전 방덱에 풍아크 무릉묘, 풍아크 무릉묘 플러스 불딜러, 뭐 예를 들어 불피닉스다 이렇게 했을 때 어, 어그로 관리만 잘해주면은 음, 풍아크를 전혀 무서워할 일이 없는 어, 그런 용도로 쓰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물쿵푸 같은 경우는 이제 폭주룬을 줬고, 폭주룬에 여유가 좀 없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뭐 잡룬을 줘도 되고 투지룬을 주시는 분들도 좀 있더라고요. 음, 그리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레이드 후열 딜러, 뭐 그 자리밖에, 그 자리를 위해서 태어난 친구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지금 이걸로 full buff, full debuff 기준으로 한 이만 정도 나오고요. 어, 폭주 칼날을 줬고, 레이드 후열 말고는 딱히 이 자리, 아, 이 친구를 쓸 자리는 좀 없다. 굳이 이 친구 말고 다른 데는 좀 많이 있기 때문에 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는 명백한 레이드 후열 딜러. 자, 물발키리는 뭐 이키 이것도 너무 범용이 너무 많아서 딱히 뭐 무슨 말씀을 드릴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뭐 피브이이 쪽보다 피브이피 쪽에 엄청나게 특화되어 있는 친구다. 그리고 음, 자체 탱킹력을 갖고 있고, 이제 브리프 앞에서는 조금, 음, 조금 그 힘이 약해지죠. 하지만 어, 브리프가 없는 시점에서는 상당히 좋은 친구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제 룬은 지금 폭주 파괴작인데 체력이 많이 낮은 상태예요. 한 이만 넘기시는 분들이 기본이고, 뒷공 막 천 넘기시는 분들도 많고, 하지만 제가 줄 수 있는 랭지가 딱 이 정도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 길드전도 쓰고 점령전도 쓰고 실레나에서는 많이 안 썼던 것 같아요. 왜냐면 실레나에서는 조금 음, 제 룬작으로는 비비기가 좀 힘들었던 것 같고, 어, 하지만 상당히 좋은 친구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무리포 같은 경우는 딱 한마디면 딱 정리가 되죠. 이스, 턴획득, 평타. 자, 넘어가겠습니다. 물사제 같은 경우에는 음, 풍라클 공덱에 어그로 바지로 데려가면 상당히 좋고요. 아니면은 풍팬더 같은 어그로도 상당히 좋고, 음, 길드전 점령전에서 쓰고 있고요. 음, 저항을 많이 올려주고 체력을 많이 땡겨준 건데 체력은 아직 좀 마지, 많이 낮고 대신 속도를 조금 더 올렸어요. 체력보다 속도를 조금 더 올려서 음, 반각을 딱 어쩌다가 이제 저항 백 퍼센트가 무시하고 이제 반각 걸렸을 때 좀 빨리 풀려고 속도를 조금 올려놓은 상태고 아마 채채채로 돼 있을 겁니다. 어, 그 정도? 풍속성 어그로 바지 상당히 좋다. 물프랑켄인데요. 물프랑켄 같은 경우는 저희 길드 지금 이브님이라고 있어요. 이브님이 계신데 그분이 이제 물프랑을 잘 쓰시는 분인데 그분이 이제 공덱을 추천해 주셨었거든요. 불안우에다가 물프랑 플러스 뭐 그분은 이제 빛, 빛 인우를 데려가셨는데 저 같은 경우는 빛 실피드를 데려가요. 그래서 반각이 걸리지 않는 패시브가 있거든요, 이 친구한테. 그래서 풍속성 어그로, 특히 풍팬더 어그로로 상당히 좋고요. 치명타에 맞으면 자기 공개증을 하는 그 패시브가 있어서 그냥 다 받아내면서 딜을 넣을 수 있는, 원래는 이제 사 번에다가 치피를 줬어야 되는데 제가 흡혈 파괴작이거든요. 흡혈 파괴작인데 치피룬이 없어요. 없어서 그래서 음, 저 같은 경우는 그냥 흡혈 방방방 줬습니다. 방방방 주고 체력 조금 챙겼고 속도를 조금 올려놓고 그 와중에 이제 치확 치피 조금 올렸어요. <clears throat> 그렇게 쓰시면 좋다. 음, 길드전 피브이피에 상당히 특화되어 있는 친구다. 자, 이 친구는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물호문인데요. 물호문 같은 경우는 이 친구도 상당히 범용이 넓죠? 범용이 넓은 게 아니고 인기 있는 친구죠. 인기 있는 친구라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시탑 hard auto deck으로 하시는 분들 절망작 필수고요. 스작 필수입니다. 그렇게 쓰시는 분들이 있는가 한 반면에 저는 이미 그 시탑 하드를 오토로 돌고 있어요. 그래서 딱히 이 친구가 들어갈 입지는 없는데 어, 굳이 제가 이 친구를 설명을 하자면 저는 헬기사로 쓰고 있습니다. 일, 이, 삼 스가 다 광역기라서 어, 음, 화산 돌 때 상당히 빨리 돌아요. 그래서 일부러 이제 룬을 공격력을 좀 치중해서 올려놓은 거고, 시탑 하드에 쓰실 거라면은 딱히 공격력은 필요 없고 삼 스가 시작이 돼야 되고요. 뭐 이 스도 되면 좋겠지만, 그리고 절망 룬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불호문 이런 거 쓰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런 그게 좀 궁금하다 하시면은 제 영상에는 아마 없을 거예요. 저는 이제 물호문을 만든 이후로 불호문이나 풍호문으로 바꿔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레이드 딜러도 충분하게 갖고 있고, 어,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지금 헬기사로만 쓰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물드는 이 친구도 이제 너무 다 익히 아시는 거죠? 음, 익히 아시는 부분들이라서 이 친구는 이제 폭의작을 해줬고요. 폭의고 실레나에서 좀 쓰고 있습니다. 실레나 그리고 시탑 하드 오토에 쓰고 있고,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음, 던전 쪽에는 쓸 일이 없고 영웅 던전에 좀 쓰죠. 영웅 던전 열리면 물드가 핫하죠. 음, 대표 몹으로 좀 바꿔야겠네요. 지금 비쿵푸 영던 열렸으니까. 어, 그리고 음, 실레나, 어, 실레나랑 영던. 그리고 헬기사로 쓰시는 분들 있는데 헬기사로 쓰실 거면은 방어작을 해주셔야 되고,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채방작이에요. 음, 원래는 채채작을 하고 싶었는데 채퍼룬이 너무 귀하기 때문에 음, 방퍼작을 했습니다. 어, 무슨 이유에서인지 채퍼를 올리라는 이유 잘 모르겠어요. 뭐 제가 아레나 방대기 세울 거라면 조커 절단을 막기 위해서 채퍼를 올린다고는 들었는데, 저는 아레나 방대기 딱히 물들을 세우진 않거든요. 근데 음, 그래도 채퍼룬이 또, 아, 채퍼가 더 좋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냥 채퍼를 줬어요. 어, 생각 없이. 저는 이렇게 좀 팔랑귀라. 자, 얼마 안 남았네요. 자, 그리고 물쌍둥이의 물차크람인데, 제 프로필을 보면은 이계 쪽은 싹 다 물차크람, 물부메랑으로 깼어요. 어, 최고 기록 갱신이 다 이 친구들로 돼 있습니다.
왜냐면은 제 생각이지만 음, 이계 쪽에서는 그로기 타임 때 반각을 얼마나 빨리 거느냐가 그 점수를 뻥튀기 하는데 상당히 중요한 요소거든요. 근데 어, 이 친구가 속도가 지금 구십육이죠. 이 친구는 팔십팔이에요. 이게 딜러 룬작으로 봤을 때 조금 느린 속도는 아니거든요. 조금 보통 속도에 속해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딜러들보다 먼저 반각을 가서 거는 거죠. 그리고 차크람 같은 경우에는 자체 공업이 있고 삼스 딜 개수가 엄청 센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로기 타임 때 딜 뻥튀기를 하기에 상당히 좋다? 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단 이제 불차크람처럼 혼자 쓸 순 없다. 얘는 부메랑이 꼭 있어야 된다. 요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정도 지금 뒷공이 구백구십육이잖아요. 근데 그 삼스 딜이 진짜 어마무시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음, 불차크람 시작이 끝나면 암차크람이나 비차크람이 없는 이상 저는 물차크람 시작을 할 것 같아요. 음, 이 친구 룬작은 지금 신카를 줬고요. 보시다시피 피브이이 쪽에는 제가 룬을 많이 주지 않는 편이에요. 저는 피브이피 쪽을 요새 더 재밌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룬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데 이 정도로도 쓸 수 있다. 워낙 이제 부메랑과 그 시너지가 좋기 때문에 이 정도로도 사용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이 친구가 물 부메랑인데 이 친구는 격칼작을 했고요. 어, 얘를 차크람보다 조금 더 준 이유는 얘가 가진 패시브 때문에 라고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고, 얘가 가진 패시브가 조금 좀 사기적이에요, 사실상. 그래서 어, 지금 용던이나 죽던에서도 얘, 얘를 데려가고 있고요. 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계 쪽은 다 데려가고 있고, 단, 음, 아, 가끔 이제 사성실레나에서 한번 썼었고, 어, 피브이피 쪽은 좀 약하지만 피브이피도 사실 이제 아레나 같은 데서는 상당히 좋을지 모르겠지만 실레나 같은 경우에서는 쌍둥이 중에 한 명이 밴을 당하면은 그 시너지 효과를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사실상 사성 실레나 덱에서는 잘 안 쓰게 된 것 같아요. 뭐 진짜 밴을 자, 아니, 픽을 잘 하시는 분들이 밴 픽을 딱 정확하게 얘를 밴할 수밖에 없게 만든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한다는 거는 모를까, 제 수준에서는 쌍둥이를 아직까지 뭐 둘 다 데려가 가지고 한 적이 실레나 이백 판 정도 하면서 음, 한 두 번 정도 있는 것 같네요. <clears throat> 자, 물, 물 뭐야? 물 실프인데요. 제가 이 룬을 준 이유가, 신화를 준 이유가 사실 사성 실레나전에서 좀 써보려고 어, 룬을 줬습니다. 근데 지금 한 번도 안 썼어요. 그러니까 이제 보통 사성 실레나 픽 하는 게 완전 날빌이 아니라는 가정하에 막 불 하프 나오고요, 물브라운이 당연히 나오고 하그 이런 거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친구들 앞에서 사실상 이 광역 빗맞음이나 광역 빈결이 사실상 효과를 볼 수가 있을까? 그렇다고 제가 딜작을 한 게 아니거든요. 지금 공격력 되게 낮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딜도 아니고 서포트도 아니고 픽을 할 상황이 조금 애매했어요. 그래서 이 친구를 쓸 일이 거의 없었던 것 같고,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화산 헬기사로 옛날에 많이 썼고, 음, 지금은 거의 실직을 한 상태죠. 지금 어디서 쓰는지 모르겠네요. 어, 실프류가 좀 많아가지고 올렸는데 쓰이는 곳은 없다. 써본 곳이 없다. 룬은 줬는데 써본 곳이 없다. 뭐 이 정도. 물키입니다. 뭐 너무 인기 그거죠. 다 아, 알고 계신 거잖아요. 어, 딜러로 많이 쓰고 있고, 음, 막 지금 파리가 엄청 왔다 갔다 거리는데 잡아야겠어요. 이 끝나고. 어, 지금 같은 경우에는 풍국지, 물해적, 물의왕, 물키 이렇게 가고 있고, 음, 아니면은 음, 점령전 쪽에 조금 빠르게 잡을 때 정도 데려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용던. 그러니까 이 친구는 피브이피도 쓰고 피브이이도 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상당히 어, 랭지가, 사용 랭지가 좀 크다. 어, 이게 쪽도 당연히 쓰고 있고요. 음, 좀 안 쓰이는 곳이 없을 정도로. 자, 막 다른 몹들이 많지만 물키를 써도 괜찮다 한 곳들이 대다수예요. 그러니까 얘를 데려간다 해서 이상한 곳이 전혀 없는 것 같아요. 어, 상당히 좋게 쓰고 있습니다. 어, 물 닌자 마지막인데요. 물 닌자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점령전 방대, 물닌자, 물브라, 불닌자 이렇게 세워놨고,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패시브에 저항과 치명타 확률 감소가 있어서 자체 조금 생존력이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사실상 음, 불닌자처럼 그런 구사일생 패시브가 아닌 이상 사실 한 대 맞고 죽기는 딱 좋거든요. 단 이제 물브라가 선턴을 잡고 반각을 딱 걸었을 때 먼저 누가 때리느냐, 죽고 죽이는 좀 치킨 게임 같은 느낌? 선턴 뺏기면 지는 거고 선턴 잡으면 이길 수 있는 뭐 그런 용도로 쓰고 있고, 어, 점령전 방덱 말고는 사성 실레나전 조금 쓰고 있고 나머지는 거의 안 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딴 데는, 아, 그리고 한번 불이계 쪽에 한번 딜러로 데려갔었는데 물 암살이 훨씬 더 좋아요. 그래서 어, 불 닌자는 넣지 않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빠르게 봤는데요. 사실 이게 하나하나 자세하게 막 말씀을 드리자면 이 너무 많은 물 속성이 있기 때문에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clears throat> 조금 뜨문뜨문하게 말씀을 드린 게 있어요. 근데 음, 사실상 몬스터를 꼭 거기에만 써야 된다는 편견이 없지 않아 있잖아요. 서머너즈 워를 하면서 아, 얘는 여기 있으면 안 되지, 얘는 여기 있으면 안 되지. 근데 사실 그 로딩 문구에 그런 게 있어요. 누구나 다 육성을 올릴 수 있다. 음. 그 얘기를 딱 보면은 사실 그게 어떻게 보면 고정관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도 그래서 이제 이것저것을 많이 데려가 보려고 하는데 사실상 안 쓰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거기도 하고, 하지만 뭔가 좀 색다른 걸 찾기 위해서 이것저것 써보긴 하는데, 어, 제가 왜 이런 막 쓰잘데기 없는 주절주절 하냐면, 제가 꼭 이렇게 말씀드린다 해서 꼭 그게 정답은 아니고 꼭 거기에만 써야 된다는 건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음, 물론 이제 개인 개인마다 차이는 다를 수가 있어요. 뭐 제가 이쪽엔 안 쓰지만 다른 분은 또 이쪽에 쓰고 있을 수도 있고, 하지만 이제 제가 쓰고 있는 방향이 좀 이렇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어, 물속성이 생각보다 많이 없네요. 너무 금방금방 했나? <laughs> 그래서 다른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좀 좋은 데 있다, 제가 언급하지 않은 곳에 이렇게도 쓰고 있다 라고 있으면 좀 같이 공유를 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 어, 사실 영상 좀 오랜만에 올리는데, 첫 번째 핑계는 회사가 바빴다. 두 번째 핑계는 회사가 바빠서 오래 영상 편집을 안 하다 보니까 게을러졌다. 세 번째 핑계는 좋은 사람을 만났다. 아. 그렇게 해서 이제 시간은 시간 날 때마다 올릴 건데, 옛날처럼 막 이렇게 편집을 할 시간은 조금 부족해요. 음. 막 자막 넣고 영상 넣고 뭐 그럴 시간이 조금 부족해서, 음, 그런 영상들은 언제가 좀, 좀 길어질지 모르겠지만 음, 천천히 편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물속성 리뷰를 뭐 언제 올라와요? 그거, 그거 올려주세요. 뭐 그런 얘기 좀 많이 들었어가지고 제가 오늘 마침 일찍 퇴근을 했고 오늘 마침 동기는 잔업이 있고 그래서 오늘 마침 그분이 회식이 있고 해서 <laughs> 급하게 영상 녹화를 좀 해봤어요. 그래서 이제 막 자막 편집을 하려고 했는데 음, 사실 여기다 뭐 늘 자막이 없어요. 그죠? 그래서 어 뭐 지금 종류, 이제 영상 녹화를 끝내야 되는데 좀 헛소리를 하고 있는데 어쨌건 오랜만에도 영상을 올렸는데 또 봐주시는 분들이 있겠죠? 음, 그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오래 좀 기다려 주시는 분들께도 좀 죄송하지만 감사한 마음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제가 가진 물속성은 이게 전부고, 음, 어, 깔끔하게 음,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풍속성으로 한번 해볼 건데 풍속성은 많이 어, 없을 거예요. 물보다 더 없을 거예요. 그래서 어, 빠른 시일 내로 시간이 되는 대로 영상을 올리도록 했습니다. 뭐 게임을 접었다 뭐 이런 분들 많아요. 아, 게임 접지 않았습니다. 잘 하고 있고요. 채널에서 만나면 반갑게 인사할 수 있는 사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 녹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